VS 파이널 일 라운드 일 번 무대, 영혼까지 맑아지는 청정 보이스 멜로디 팀의 김영석입니다. 김영석 참가자의 무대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음악과 함께 했었고 그러다 노래를 본격적으로 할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 매번 실패하게 되더라고요. 결국에 제가 꿈을 포기하게 된 이후부터는 진짜 죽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보고 싶을 때 미칠 듯 보고 싶을 때
건축 인테리어 하시나 봐요. 긴장하지 말고.
캄캄한 나의 밤에 불빛이 되어 그대여 나의 맘에 그대여 나의 맘에
인테리어 하지 마요. 하지 마요. 음악해요.
감사합니다.
음악해요. 참가자분들 중에 감춰져 있는 원석.
나를 떠나지 말아요.
영혼이 맑아진 느낌이에요.
아, 너무 맑지 않아?
아, 진짜 보고 싶다. 아, 진짜로. 잠시 그대 쉴 곳이 되어주기에
영석이가 영석했다.
제 기억에 남아요. 또 듣고 싶은 무대?
너무 깨끗했어.
함성을 질러줘 박수를 쳐줘.
무대가 너무 좋았고 컨셉도 너무 좋았고
한 무대 한 무대들이 너무너무 소중한 경험들이었고 진짜 믿기지가 않고 진짜 꿈만 같아요. 일 라운드 이번 무대는 구십구 대 일 미션 때 했었던 그대만 있다면이라는 곡을 다시 하게 되었습니다.
이대로 내 곁에 있어야 해요. 나를 떠나면 안 돼요.
정말 그냥 세상 밖으로 김영석이라는 사람을 알리게 된 가장 소중한 곡입니다. 이젠 파이널 때 다시 한번 관객분들 앞에서 하는 무대니까 조금 더 성숙한 버전으로 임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진짜 제 모든 걸 다 쏟아붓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널 사랑해서 떠난다며 눈물 짓던 그대의 말을 믿을 수 없죠.
너무 잘 어울린다.
하지만 나의 전부였던 그대가 힘들어하기에 잡을 수 없었죠.
늘었어, 늘었어.
온통 너와의 기억뿐인 나를 위해서였다면 조금씩 무너져가는 날, 날 위한다면 이대로 내 곁에 있어야 해요. 나를 떠나면 안 돼요. 세상에 모든 걸 잃어도 난 좋아요. 그대만 있다면, 그대만 있다면 온통 그대의 생각뿐인 나를 위해서였다면 초라하게 쓰러지는 날, 날 위한다면 이대로 내 곁에 있어야 해요. 나를 떠나면 안 돼요. 세상에 모든 걸 잃어도 괜찮아요. 그대만 있다면, 그대만 있다면 영원히 내 곁을 지켜주세요. 나를 떠나지 말아요. 세상에 모든 걸 잃어도 난 좋아요. 그대만 있다면, 그대만 있다면.
와. 아, 영석이 그 사이에 늘었다니까.
늘었어.
찰떡이다, 찰떡.
감사합니다.
원곡자, 원곡자.
듣는 순간 황홀해져요.
독보적이지.
아, 영석이 그대만 있다면 반칙이지.
그쵸.
영석이만 있다면.
김영석 군이 부른 그대만 있다면 때문에 그대만 있다면이 지금 노래방 이 등이에요.
어, 그래?
네.
헤어지지 마려고 잡는 거 아니야?
약간 위태위태합니다.
어우.